안녕하세요, 조땡입니다. 제 자료에서 이렇게 현수막 같은 모양으로 만드는 파워포인트 배경들 아마 자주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아주 심플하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굉장히 개성 있게 확실한 컨셉을 갖고 만들 수 있는 배경이기 때문에 제가 많이 만들어 보는 것 같아요. 결국은 이런 끈을 만드는 것, 네, 그런 것들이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슬라이드 배경 색상은 그냥 좀 어두운, 네, 이런 네이비, 아주 어두운 네이비 컬러로 지정을 해줬고요. 여기에다가 어, 편의상 그냥 얘는 복사해 올게요. 왜냐면 그냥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일 뿐이거든요. 여기에다가 그냥 이런 보라색 채색을 해준 거고요. 필요한 거는 끈을 묶어줄 구멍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 구멍은 그냥 원도형입니다. 원도형을 이렇게 하나 삽입을 해주세요. 내부 채우기 색상은 뒤쪽 이런 슬라이드 배경 색상과 동일하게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멍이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이 도형에서 얘를 빼주는 식으로 도형을 실제로 구멍을 내줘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어, 이런 링, 구멍 같은 경우에 실제로도 우리 보면은 이렇게 스틸 소재로 해서 좀 마감 처리가 돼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그레이 컬러 그리고 좀 두께를 이렇게 줘서 구멍을 내주고요. 여기에 이어지는 이제 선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요거를 이번 컨셉에서는 좀 밧줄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냈거든요. 근데 그런 밧줄의 결, 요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패턴 채우기를 활용하는 게 필요했어요. 그래서 선이 아니라 저는 선과 같은 느낌의, 그러니까 그런 얇은, 네, 직사각형 도형을 이렇게 하나 삽입을 해줬고요. 이제 패턴 채우기를 해주는 거죠. 브라운 컬러, 네, 요게 사용이 됐고요. 전경색은 요 브라운 컬러에서 조금 어둡거나 아니면 밝은 톤으로 이렇게 차이를 주게끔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사선 또는 뭐 이런 거, 네, 아무거나 상관없겠습니다. 그림자 효과를 살짝만 줬어요. 얘를 하나 더 복사해서 회전값만 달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줬고요. 또 하나 이제 묶여진 부분, 네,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도형 모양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막힌 원호라는, 네, 이런 도형이 있거든요. 요걸로 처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 거고요. 근데 보시게 되면 차이가 이제 얘는 좀 입체적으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예상 가능하시겠지만 이 도형들에 대해서 삼 차원 서식을 적용을 해줬어요. 뭐 종류는 뭐 어떤 거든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조명, 재질 요거예요. 요거를 뭐 부드러운 가장자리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도 뭐 부드럽게 뭐 이런 것들 어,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딱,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에 맞게끔 선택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남은 작업이 이쪽 끈이 결국에는 이 구멍 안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좀 라인 정리를 해줬어요. 요 네이비 크기에 해당하는 정도의 사이즈로 원도형을 하나 삽입을 이렇게 해주고요. 얘에서 얘를 도형 빼기를 해주는 거죠. 네, 빼주고, 아니면 얘랑 얘를 병합을 시킨 다음에 한 번에 빼주셔도 상관없겠죠. 네, 그런 식으로 작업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는 뭐 얘를 그룹으로 묶은 다음에 나머지면은 그냥 복사해서 어, 회전시키면 되는 거겠죠. 나머지는 뭐 텍스트 박스 그냥 갖고 오셔서 넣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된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